지갑 똑같은 거 가져왔어. 지갑. 안경. 안경. 립 등등등.
동영상이야? 응.
아, 진짜?
응.
연예인 같지 않아, 연예인? 연예인? 연예인이랑 아, 핸드폰하고.
시작.
오늘은 베지밀 잘 먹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똥개 르노 오빵은 킬바사 소세지 맛있게 먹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수제 느낌이 난다.
너 뭐 시켰어?
수제 매실차 느낌이 매실차.
음, 향 개 좋아.
매실차인데 아이스야?
집에서 하는 느낌 나. 아, 더 맛있어 보인다.
댕그랑. 귀엽다.
근데 이거 무슨 맛일지 상상이 안 가지 않냐?
그거?
뭐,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?
요거트 우유 들어있다고 써있던데. 다 빵인가?
잘라봐.
잘라볼까, 이거 먼저?
이거랑 이거 자르자. 뭐야? 너무 신기해. 궁금해. 왜 황금빵이지?
왜? 그냥 빵인데?
엥? 빵인데 그냥?
맛있나 그냥?
그냥 그냥 빵인 것 같아.
반죽 자체에 들어가는 건가 봐.
바게트를 한번 먹어볼게.
어때?
이게 뭐야?
황금 맛 나?
슈가파우더. 슈가파우더지.
한번 먹어볼게. 아, 근데 생각보다 막 딱딱하진 않은데?
먹어라.
바게트를 바게트.
이제 자른다.
음.
아, 맛있어.
나쁘지 않아.
확신했어. 랄랄랄랄랄라 네가 내게 다가와 아지랑이처럼 슬기롭게 랄랄랄랄라.
민원 들어오는 거 아니야?
보는 꿈. 와우, 와우.
아, 꼴보기 싫어.
아, 겨우.
<laughs>
야, 가만히! 오!
엥? 별로 안 아찔했어.
야, 얘네 약해. 아, 얘네 약해.
아까가 걔 아찔했어.
이게 가만히 있는 거야.
얘네 약해. 아, 이거 별로.
우리 스무 살이라고 겁먹었어.
야, 스무 살이 무섭냐?
야, 야, 온다, 온다.
야, 바닷물이 무섭냐?
아, 안 오네.
야, 가만히 있어. 솔직히 얘는 우리까지 못 와. 아, 약해 빠진 것들.
야, 야, 족밥, 족밥. 야, 걔. 아! 야, 안 좋았냐? 야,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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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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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안 좋았어?
해봐, 해봐. 아니잖아.
뭐야, 여기, 여기 하는 거 맞는 거 같은데?
같이 해봐. 야, 나, 야, 야, 내 손에 담.
어?
어,
어, 이쪽이네! 야, 너네도 빨리 붙여.
나도, 나도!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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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계속 대, 야, 저기 모아. 같이 붙여.
야, 손 조심해야 돼, 근데. 어, 야, 손 조심해야 돼, 손 조심해야 돼. 어, 야, 너 무서워.
예헷, 예헷.
한 명, 한 명이 할 수 있는 애가 할 수 있는 애가 해.
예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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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헷.
예, 예, 야!
<laughs>
무서워! 안녕.
스무 살 화이팅.
도에디, 바이.
이십 살 화이팅. 붙였어?
야, 엘피야, 잘한다!
야! <laughs>
야, 조심.
야, 손예진!
야, 내가 해줄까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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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예. 나 벌써 반이나 탔다고.
이따가.
야, 개 빨리 타, 미친.
진짜 빨리 타?
개 신기하다.
좀 이따 있습니다. 야, 이거 다 됐어! 끝났어, 끝났어.
음.
야, 야,
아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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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차. <laughs> 아니, 맞게 그리던가.
이게 가라앉아 있는 두께가 많아서 엄청 많아.
응.
야, 우리 이거 캔 비워달라고 그러자. 여기, 여기, 약간, 약간 많다. 아니, 이거.
야, 저거 뭐야?
고양이가 확실해?
고양, 아야, 고양이 맞아. 아니야, 야, 야, 일어나봐.
아니야, 고양이야, 이거. 아픈가? 근데 왜 저기 있지?
추워서 동면. <laughs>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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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움직여.
야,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.
움직여?
움직여.
아, 아픈가? 왜 저기 있는데?
헐. 맛있겠다.
어, 맛있겠다.
뭔가 인도 같아. <laughs> 뭔가 인도 같지 않아?
인도?
응.
그 인도?
새어간이 거기에서 안에서 뭔가 밖을 내다보는 집 같아. 얘네만 가- 없으면. 이렇게 인도 같지?
아, 화면으로.
아, 아, 그 새어간이 말고 그거 있잖아. 그 애가 마라톤 대회 일 등에서 운동 어, 그거, 그거, 그 걔네가 사는 집 같이 생기지 않았어?
아, 천국의 아이들.
응.
제 과몰입해. 포스터에 과몰입해.
응.
비빔당면 하나, 야, 김밥 하나, 떡볶이 하나요.
올, 올리시? 아, 나오면? 이렇게.
구천오백 원이요.
궁금하다.
아, 너무 테이블이 좁아.
차에 앉는 데 갈걸. 그냥, 그냥 한, 빠?
아,
아니, 그거를 꽉 잡고 있어야지.
응.
이렇게 껴야 돼, 이걸 사이에.
아, 아, 엄지손가락 고정하라고.
열린 것 같은데?
아, 기다려봐.
돌리면 열릴 것 같은데?
어!
응. 잘 나오는데?
그러니까 나는 약간 아이폰 카메라 빨만 많아. 이상하지. 이상하지. 누가 보면 아이폰이 수지처럼 나오는 줄 알겠어.
안 나오네. 너도 수지가 될 수 있어.
아, 수지는 클라리.
이런 거 할 때.
음, 따주세요. 어. 어, 어떡해. 내 앞에서 저 둘이 뽀뽀했어.
빰빰빰빰. 아, 아까 꿀호떡 안 먹은 거 너무 아쉬워. 아,
아, 호떡 언제까지?
아, 왜 꿀호떡?
<laughs>
아, 나 근데 사실, 나 그, 나 꼬세까지 먹고 기차 타기 전에 호떡집 하나 보이면 하나 더 먹을래.
거기 국제시장 안에 있어서 빼박 있어.
뭐랭? 먹을래. 왜냐면 나는 호- 마지막 호떡을 불태워야겠어.
예수 뭐해?
네.